이유는 제가 여러분 안녕. 이게 스타레일 입니다. 아, 몇 번 해가지고 일단 몇 번 해봤거든요. 이거 요즘에 첫 번째 게임이어서 좀 렉이 걸려도 괜찮으면 계속 봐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응? 아, 영상 찍고 있잖아. 영상 찍고 있다고. 어, 자, 이번에 화장실까지 할게요.
플랫폼이 보여. 예!
열차가 아직 안 왔어.
근처에 있을 수도 있잖아. 내가 시력이 좋으니까 먼저 가서 살펴볼게.
잠깐, 마치 잡았어.
어?
정말 괴수. 정말로 쫓아왔네.
내려와!
모두 조심해.
이거는 여기에서
조심해야겠어. <laughs>
공공등장.
모든 건 별의 선택이야. 별의 신비를 갈망하는 열쇠야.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가끔은 진지해져야겠어. 이 몸의 실력을 확인해봐. 흑!
도망칠 수 없어. 전투란 곧 치밀한 설계.
클라라, 용감해질게요. 널 초대한 기억 없어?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단 한 번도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물론 나도 포함이고.
정말 예의를 모르는 손님이네. 비키라고? 내 차례야.
제대로 손 좀 봐야겠네. 하나씩 더.
클라라, 용감해질게요. 조심해요, 스바로그 씨. 저도 모두를 보호하고 싶어요. 도와줘요, 스바로그 씨. <laughs> 잘 받아.
전투란 곧 치밀한 설계. 도망칠 수 없어.
에이? 날 만난 걸 보니 운이 다했네.
오는 사람은 안 막지.
조심해요, 스바로그 씨. <laughs>
도망칠 수 없어.
잘 받아.
제대로 손 좀 봐야겠네.
이거 다 시원해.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단 한 번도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물론 나도 포함이고.
저도 모두를 보호하고 싶어요. 도와줘요, 스바로그 씨.
괜찮아요. 널 초대한 기억 없어? 비키라고? 클라라, 용감해질게요. 내 차례야.
이렇게도 하고요.
가끔은 진지해져야겠어. 이 몸의 실력을 확인해봐. 흑!
도망칠 수 없어. 도망칠 수 없어.
자,
정말 예의를 모르. <laughs> 클라라, 용감해. 별의 선택이야. 별의 신비를 갈망하는 열쇠야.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클라라, 용감해질게요. 날 만난 걸 보니 운이 다 했네.
전투란 곧 치밀한 선.
이렇게 됩니다.
널 초대한 기억 없어. 비키라고?
다가온 심판의 날이 또 달라오냐? 안 돼. 안 돼.
괜찮아요. 조심해요, 바루그 씨. 내 차례야. 저도 모두를 보호하고 싶어요. 도와줘요, 바루그 씨. 잘 받아.
제대로 손 좀 봐야겠네. 하나씩 덤벼.
정말 예의를 모르는 손님이네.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단 한 번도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물론 나도
선수 승리. 이렇게 끝납니다.
도대체 이게 누구야?
아, 렉이 너무 심하네요.
스바로그 씨!
자, 잠깐 성우를 바꿨습니다. 성우를 지금 별빛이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거는 했고요. 일단 이거 3개 바꿔보겠습니다.
깨어났구나. 마치 세븐스랑 다낭한텐 열차 근처를 지키라고 했어. 시간이 다 됐으니 우리가 기다리는 사람도 곧 도착할 거야.
자리를 비운 지 몇 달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응? 우주정거장이 왜 이 꼴이 된 거지?
돌아왔군요, 헤르타 씨. 이 사람이 우주정거장의 진짜 주인, 지니어스 클럽 83번째 회원 헤르타 씨야.
이렇게 나오네요.
소개를 할 거면 제대로 하지. 클럽 얘기는 왜 꺼내는 거야? 83번째 회원 같은 것보다 뛰어난 업적이 얼마나 많다고. 그래, 반응 한번 빠르네. 너희가 난리를 친 곳이 내 개인 사유지야. 지금 이 꼬마한테 스텔라론이 있다는 거야? 흥, 그럼 내가 확인해볼게. <laughs> 정말 신기하네. 난 활성화되지 않은 스텔라론을 속박하고 더 블루를 재난으로부터 구제하기 위해 이 우주정거장을 지었는데 누구는 간단하게 이 꼬마 육체 하나로 해내다니 어떻게 한 거지?
게다가 스텔라론이 몸에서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니까 이 꼬마 체질 정말 희한하군.
그래, 알았어. 그래도 난 널 꼬마라고 부를 거야. 내 뇌는 소중해서 다른 사람 이름 같은 건 저장할 수 없거든.
난 기억해줘서 고맙네요.
넌 달라. 나랑 비즈니스 관계잖아. 근데 네 이름이 뭐였지? 됐다. 몸에 스텔라론을 저장할 수 있는 저 녀석 얘기나 하자고. 저 꼬마를 데리고 연구 좀 해도 될까?
그건 내 소관이 아니니 직접 물어보세요.
너에 대한 연구. 몸속에 스텔라론이 있다는 건 폭탄이 있다는 거나 마찬가지야. 어떤 해를 끼칠지 또 언제 갑자기 터질지 누가 알겠어? 이 천재님이 도와준다고 하면 그냥 감사합니다 하면 돼. 지금은 내가 너한테 흥미를 느껴서 그렇지. 지금은 내가 흥미를 느끼니까 뭐든 맞춰줄 수 있어. 몸속에 스텔라론이 있다니 얼마나 재밌는 일이야. 감사.
알겠지? 헤르타 씨는 네가 그녀의 우주정거장에 남았으면 하는 거야.
아니, 엄밀히 말하면 잠시 동안이야. 연구가 끝나거나 중간에 흥미를 잃으면 이 꼬마도 떠나야 해.
그 후엔요?
그 후가 나랑 무슨 상관이지?
하, 다른 선택권도 있어. 플랫폼에 은하열차가 서 있거든. 원한다면 열차는 스텔라론과 적잖이 접촉해왔어. 네가 걱정하는 게 우리가 찾는 답이기도 하고. 게다가 언제든 돌아와서 헤르타 씨한테 연구를 맡겨도 돼. 아직까지.
괜찮은 생각이야. 어느 정도 신선함을 유지할 수도 있고 이 꼬마가 필요 없을 땐 내가 신경 안 써도 되잖아. 그래, 잘 생각해봐. 자주 놀러오는 거 잊지 마. 아스타나 아를란한테 미리 예약해두고 그래야 널 연구할 시간을 빼놓지.
잠깐만요, 헤르타 씨. 아스타도 main control cabin에 있으니까 아스타랑 얘기도 해보고 생각 좀 하라고 하죠. 플랫폼에서 기다릴게. 아직 할 일도 있고 만날 사람도 있지? 너무 조급해하지 마. 결정 다 하면 날 찾아와.
그렇군요. 여기에 얘를 넣으면 된다. 끌끌끌끌끌. 난 이미 있다고.
아, 잘못 눌렀다. 업적. 이렇게 됩니다. 성옥은 너무 많아가지고 성옥을 어디다 쓰는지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성옥을 써야 하는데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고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제가 이 게임을 시작한 계기가요, 이 게임엔 음량이 많이 돼가지고 그 음량을 뽑으려고 뭔가 음량을 쓰면 심심하더라고요. 에휴, 그래가지고 뽑자. 아니, 성옥은 어떻게 쓰는 건가요? 성옥을 쓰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여태까지 못 쓰고 있거든요. 배낭에서 성옥은 그냥 배낭 그런 게 아닌가 봐요. 이 신용 포인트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도 몰라요. 이렇게 합니다.
헤르타 사무실. 헤르타가 왜 갑자기 여기
야, 드디어 왔구나. 난 움직인 적 없어. 네가 보고 있는 건 내가 만든 원격 제어 인형이고 우주정거장에 차고 넘칠 정도로 많지. 필요한 곳에 연결만 하면 돼. 돌려 말하지 않을게. 난 동료들과 엄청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어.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몇천 엠버 기원 동안 우리를 골치 아프게 했던 궁극적인 난제, 에이언즈의 비밀을 파헤칠 수 있지. 에이언즈. 생각만 해도 신비한 존재잖아? 어떤 에이언즈는 우리처럼 평범한 인간이었지만 알 수 없는 이유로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힘을 갖게 됐어. 그들의 오묘함, 강력함, 침묵, 그리고 두려움. 에이언즈에 대한 수수께끼는 몇 마디로 설명할 수 없다고. 에이언즈는 어떻게 탄생했을까? 왜 탄생한 거지? 뭘 위해서 탄생한 걸까? 넌 이런 게 궁금한 적 없어? 응, 너와 상관이 없긴 하지만 우리한텐 네가 필요해. 좀만 협조해줘. 내가 확실히 챙겨줄게. 클럽의 천재 4명이 힘을 합쳐 프로그램을 만들었어. 사무실에 있는 저 커다란 기계 보이지? 기계에는 우리가 있는 세계처럼 우주가 있어. 그것보다 더 간략하고 맞춤화됐지만 말이야. 그걸 메타버스라고 부르기로 했다고. 그래? 파트너들도 그렇게 말하긴 했어. 난 꽤 마음에 드는데. 하지만 이 헤르타의 포용력은 하해와 같으니 시뮬레이션 우주라고 부를게. 이제 체험하러 가보자. 아무런 문제도 생기지 않게 시뮬레이션 우주에서 직접 가이드 해줄게. 물론 보수도 넉넉하게 준비했어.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늦었어.
자,
동천 환화 기나긴 꿈.
이겼습니다.
알아라.
싸움은 무의미해.
우리 다 한 것 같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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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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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